잠깐만요. 비추하게 로그인 좀 할게요. 맞아, 이거는 비추가 아니라 신고해야. 너 이 녀석 신고다. 어, 로제타 먹어본 소감이 어떠냐고 물어보더라. 로제타 그래서 무슨 맛? <laughs> 허허허허허. 아무튼 그렇습니다. 이 뭐야? 로제타 에이드, 이 뭐야? 로제타 에이드 무슨 맛인지 상상해봄. 라드. 잠깐만요. 비추하게 로그인 좀 할게요. <laughs> 허허. 자, 자 우리 친구. 어, 왜 짭제비야 토끼. 어, 예, 비추드렸습니다. <laughs> 로제타 에이드는 상큼한 게 당연하잖아. 나 생각해보니까 이거 이거 신고하면 돼. 신, 신고.
열.
맞아, 이거는 비추가 아니라 신고해야 돼. 로제타를 어 라드 돼지 돼지 기름이라고 칭하며 놀림 나쁨. <laughs> 어, 어, 아니 나빴어. 나빴어. 신고 완료. 너 이 녀석 신고다. 로제타님은 좀 설레이지 않냐? 딸기간이 오이자 베이스인 시점에서 로제타 연령대를 암시한다는 것을 알 수 있다. 뭐? 이 댓글 쓰고 나서 심장이 두근거리고 식은땀 나는데 이거 설레는 감정 맞지? 뭐 이 정도는 뭐 제가 넘어가겠습니다. 어, 로제타 누나 무슨 맛이냐? 로제타를 먹어본 소감. 어, 로제타 먹어본 소감이 어떠냐고 물어보더라. 로제타 그래서 무슨 맛? 욕해서 먹음냐고 물어보니까 좀 야한 말 같아. 어. 그 뜻 맞아요. 아, 됐다. 다들 은근 날 기다리고 있었군.